안녕하세요, 보통견주입니다. 영상은 보통이와 두부가 함께 지낸 지 하루가 지났을 때인데 하루 만에 친해진 걸까?
Surprise.
이제는 서슴없이 보통이에게 다가가는 두부입니다. 굳이 코앞에까지 가서 자기 몸을 긁고 있는 두부, 그런 두부의 퍼포먼스를 신기한 듯 빤히 바라보고 있는 보통입니다. 뭔가 어색한 투샷. 처음엔 적극적으로 다가갔던 보통이가 이제는 오히려 부담스러워졌는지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좀 더 친해질 겸 놀이도 할 겸 소파 위에 간식을 던져줬는데요. 식사를 하고 난 뒤임에도 식탐 하나는 개쩌는 두 댕댕이들.
음, 아.
던져준 간식은 진즉에 다 먹어놓고 아무것도 없는 소파에다 왜 이러는 걸까요? 먹는 것에 대한 집착으로 없던 팀워크까지 생겨버린 요 녀석들.
Oh.
보통이는 응가까지 참으며 탐색하는 중인가 봅니다. 간식을 던질 적도 없는 침대를 열심히 찾는 둘, 아무것도 안 나오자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먹겠다고 서로를 흘끔흘끔 쳐다보며 견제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댕댕이들 간에 서열이 있다고 하던데 사람인 제가 봐도 두부가 상위 티어 같습니다. 친해질만 하면 다시 어색해지고 어색하다가도 급 친해지고 그냥 보고만 있어도 팍풍각입니다. 은근슬쩍 점점 다가오는 보통이를 피해 자리를 옮긴 두부입니다. 그리고 그런 두부를 또 다시 따라다니는 보통이.
Oh no.
평소 근육 곰댕이 쿠션을 잘 사용도 안 해놓고 막상 남이 쓰니 싶었지만 그냥 쿨하게 양보합니다.
소유욕이 생겼나? 는 페이크.
쿨한 척 뒤에서 기습을 노리는 보통입니다. 양보를 한 게 아니라 양보를 당한 거였는지 꽤나 질척거리며 소심하게 행동으로 눈치를 줘보지만 일도 꿈쩍 안 하는 두부입니다. 결국 포기하는 보통이 괜히 앞에서 기지개를 피며 마지막까지 최후의 알짱거림을 보여주더니 바로 앞에 자리를 잡습니다. 마치 대기표를 뽑고 기다리는 댕댕이 같은데 그때 쿠션 이용을 끝내고 내려오는 두부. 생각보다 길지 않았던 대기시간, 자기 차례에 신난 보통입니다. 놓고 간 물건이라도 있는지 앞타임 손님의 재방문에 근육방석이 가시방석이 되었는데요. 결국 기에 눌려 다시 자리를 내줍니다. 하다하다 절기까지 헬프를 치는 듯한 아련 터지는 시선을 보냅니다. 이후 또다시 주위만 주구장창 배회하는 이 녀석. 눈빛으로 분위기를 제압하는 일진 두부. 위기를 감지하고 눈치껏 자리를 피하는 이진 보통입니다. 두부가 와서 그런가 평소보다 더욱 친한 척하는 보통이 가쁜 뽀뽀하네. 그 모습조차 용납이 안 되는지 제게 스킨십을 시도하려는 두부입니다. 허나 먼저 유리한 포지션을 차지한 보통이의 빵등이 기쁨을 만끽합니다.
형한테 구박받던 동생이 아빠한테 고자질하는 느낌 같기도 한데요. 어디 한번 아까처럼 해봐 라는 듯 두부를 쳐다보다가 방심해 미끄러져 버립니다. 뭔가 애매해져 버린 상황, 도망가는 보통입니다. 그렇게 다시 왕좌를 차지한 두부! 쉬아를 하며 용기라도 얻었는지 박력 있게 등장해 거긴 내 자리야 항의하는 듯한 보통이 바로 용기가 소진되고 옆에서나마 제 용기를, 아니 두부의 냄새를 느끼는 중입니다.
는 개포.
제 품만큼은 뺏기고 싶지 않았는지 일 인석인 제 다리 위로 올라와 그렇게 무서워하던 두부까지 살포시 지를 밟아주며 끝내 흰 털뭉텅이를 밀어내는데 성공합니다. 근데 왜 내려가지? 이후 갑자기 사라지는 개형제들, 형제의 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싸우지 마라.